안녕하십니까. 미르앤리투자자문 이성수 대표입니다. 자, 어제 밤사이에 파월 연준 의장이 주식시장과 자산시장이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미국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 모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냐? 미국 주식은 어, 그 십몇 년 동안 고평가 영역까지 올라가는 기세가 있었지만 한국 증시는 아직도 저평가된 영역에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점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 점에 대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월 의장의 발언은 예, 그간 매일같이 주식시장이 상승했던, 어, 시장 분위기에 좀 찬물을 끼얹는 예, 영향을 주고 말았죠. 예, 파월 의장이 자산시장과 주식시장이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미국 증시가 일 퍼센트대의 약세를 보였고 주요 예, 빅테크 기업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동반 흔들리긴 하였는데요. 그래도 장 후반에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증시가 파월 의장 발언에 흔들린 이유는 예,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의구심이 커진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증시가 이쯤 되면 좀 한번 숨 고르지 않을까라는, 어, 노파심이 시장에 예, 발목을 잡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이러니하게도 어제, 어, 그러니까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기 전에 우리나라 증시에서 예, 증시가 개장되어 있을 때요, 에스엔에스에 좀 재밌는 글이 돌았어요. 뭐냐면 미국의 뭐 주요 빅테크 기업들, 뭐 오픈 에이아이라든가, 예, 그리고 엔비디아, 예, 그리고 뭐 어떤, 예, 미국의 빅테크 기업, 오 뭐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들 기업들이, 예, 뭐 천억 달러씩, <laughs> 천억 달러씩 투자해주고, 예, 천억 달러씩 투자해주고, 지피유 사주고, 뭐 이런 식의 어떤 역학관계가 있다 라고 하면서, 어, 그 모습은 마치 무한동력 같은, 예, 무한동력 같은 그러한 어떤, 예, 조금은 모순된 순환 참조 오류 같은 상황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글들이 돌았어요. 그 모습은 어, 닷컴버블 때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여기에 투자해주고 그 투자한 회사가 그 돈으로 뭐 장비 사주고, 예, 그러면서 매출 늘어나고 valuation up되고 뭐 이런, 어, 순환이 돌아갔던 것이죠. 그런데 어, 이러한 상황이 버블을 일으킨 게 아니냐, 그런 글이 있었는데, 어, 파월 의장이, 예, 어젯밤에, 우리 시간 어젯밤에, 예, 고평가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과거 연준 의장들의 버블 발언이 한 번씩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주식시장이 어땠는지, 예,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아침에 파월 의장의, 어, 증시 고평가 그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어, 그린스펀 의장이 떠올랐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육 년, 예, 어, 거의 삼십 년 전 일입니다. 예, 그린스펀 의장이, 어, 그때 당시 닷컴 버블까지는 아니었지만 빅테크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크게 상승하고, 어, 약간은 비이성적인 상황이 나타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린스펀 의장의 그 전설적인 명언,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발언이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에, 예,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때 당시 시장이 꿀렁했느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꿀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미한 조정이 잠깐 있었고, 그 후에 이천 년까지 사 년여 동안, 예, 삼 년에서 사 년 동안, 예, 버블 장세가 이어졌고, 닷컴 버블은 추가, 예, 랠리가 이어졌었어요. 예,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십 년대 중반 옐런 의장, 재닛 옐런 의장이, 어, 주식시장에 대한, 어, 고평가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 이후에도 주식시장, 예, 도도한 상승이 이어졌죠. 그리고 그 후에 파월 의장도, 예, 증시 고평가 이야기를 이번뿐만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 봄에도 했었습니다. 예, 그때 당시, 어, 좀 이게, 어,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어, 좀 버블이 있네, 어, 고평가됐네, 그런 발언을 했는데, 하지만, 예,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아예 영향이 없었어요. 예, 단기적으로는 어쨌거나 시장은 연준 의장들의 고평가 발언을 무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결국 어제 파월 의장의 발언을 우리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어, 절대적인 고점 시그널은 아니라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투자자들에게, 어, 지금 이 시점은 좀, 어, 비싸진 것 같다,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 하나의 각성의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어, 파월 의장이 뭐 자산시장, 위험자산, 뭐 주식 고평가됐다 그런 발언을 했는데, 그거는 어, 어디를 대상으로 할까요? 바로 미국 증시를 이야기한 것이겠죠. 예, 미국 증시의 피비알 레벨은 오 점 육 배입니다. 예, 이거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다섯 배 수준을 넘어간, 어, 정말 엄청난 수치예요. 역사적인 수준을 넘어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좀 한 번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과거 연준 의장이, 어, 증시가 고평가되었어요 라고 했을 때 주식시장이 고공권을 형성했다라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린스펀 의장, 예, 그린스펀 의장이 발언한, 발언했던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이천 년까지 시장이 계속 상승하긴 하였지만 버블이 형성되고 더 심각한 하락이 있었거든요. 어, 그리고요, 이천이십일 년, 예, 파월 의장이, 어, 증시 고평가된 것 같아요 라고 발언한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에 예, 증시가 제법 날카로운 하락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시할 수는 없는 대목이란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증시는, 어, 어제 증시토크에서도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한국은 피비알이 일 점 일육 배 수준입니다. 이 수준은요, 과거 천구백구십구 년이나 예, 이천칠 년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저평가된 수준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파월 의장이, 어, 한국 증시에 있다 또는 한국 증시가 미국 주식시장이다 한다면 파월 의장은 고평가됐습니다라는 말은 안 했을 거예요. 특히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정부의 증시 부양 의지가 매우 강하죠. 어, 여기에, 어, 밸류업에 관한 여러 가지 정책들, 뭐 상법 개정 일, 이 차, 그리고 삼 차는 약간 미뤄지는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의지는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어쨌거나, 어, 긍정적인 부분이 남아있어요. 한국 증시 저평가, 증시 부양 의지. 자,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만약에요. 우리가 만약이란 걸 생각해야죠. 미국 증시가, 음, 뭔가 좀 크랙이 가서, 예, 증시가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예. 어, 만약에 미국 증시가 날카롭게 조정을 받으면 우리나라 증시도 영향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예, 일정 부분 동행하게 돼요. 다만, 다만 한국 증시는, 예, 저평가된 상태에 증시 부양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 강세, 예, 상대적 강세.
아이고, 강세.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덜 떨어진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요. 만약에 파월 의장의 발언이 진짜 현실이 된다 했을 때, 아니, 그렇게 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그렇게 되더라도요, 미국 증시가 단단히 버텨주고, 이건 올라가지만 않아도 됩니다. 어, 이제 횡보 정도, 이전보단 상승 속도가 줄어든다든가 버텨준다면 한국 증시는 예, 도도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왜? 저평가되고 정부의 증시 부양 의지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 파월 의장의 발언이 향후에 미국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예, 저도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미르앤리투자자문 이성수 대표의 포트폴리오와 함께 투자하고자 하신 분들은요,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있는 예, 저의 투자자문사의 자문 서비스 신청하시는 입력폼 있거든요. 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하고자 하신 분들은 신청 남겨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